손잡이 있냐, 정규야?
아, 그럼 요즘에 서울최고도 두발 자유인가? 아, 거긴 아니겠지.
아, 연막, 씨발. 너 피 없잖아, 친구야. 아, 수류탄. 아, 병신, 왜 이렇게 못 써? 민구로 1kill 했고요.
오, 100개요.
<laughs> 100개 주세요.
돈에 빨리 보내세요.
아, 진짜 죄송한데 이거 돈에 쏘는 분 몰라요.
아, 정립, 정립이야, 정립.
계좌 이체 해드릴게요. 예.
저희 방송 첫 큰손이네요.
아, 전 계좌 이체밖에 못해서. 계좌 보내놓으세요.
야, 200개요. 200개 주세요.
이 방송 200개 보내면은 여기, 아, 로스까지 가야 되네. 조금 더 신중하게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예. 쟤를 잡는다 해도 너무, 네?
일단 5만원 충전했어요. 5만원 충전했어요, 일단.
아,
그거를 어떻게 보내지, 씨발. 트위치로?
나이스.
고등학교는 어디로 가게요?
왜 소통하는 척 하세요?
인문계 실업계?
왜 소통하시는 척 하죠?
아니면 특목고?
존나 씹히네.
소통 1도 안 되는. 왜
아, 밑에 있구나.
<laughs> 소통하면서 플레이 안 하시네요?
내가, 83일 남았다.
야이씨!
중3.